아, 선배 겁나 혼나고 아직도 정신 안 차린 건 아니겠지? 일단 들어가자. 후. 자, 나 후배들 빨리빨리 들어오라고. <laughs> 그래, 그래, 진아, 안녕. 최진아 꼭 복수할 거야. 최진아, 넌 이빠쓰니 삼만 원 가지고 와. <laughs> 이윤, 넌 이빠쓰니 사만 원 가지고 와. <laughs> 이것들이 어디서 선배한테 대들어? 아, 얘는 초육 언니가 있어도 못 건드린단 말이야. 그래, 지민아 안녕. 다음부터는 일찍 들어오자. 그리고 이윤, 진아, 너 흰 채팅 안 치냐? 이윤, 재산은 단주 아니? 그리고 진아, 넌 뭘 잘했다고 선배한테 대들어? 최진아, 넌 내일까지 십만 원 가져와. 아, 진짜 최진아 마음에 안 들어. 누구 맘대로 나가! 아, 진짜 최진아, 나도 실시간 끝나. 뭐야, 최진아 실시간 끝내? 실시간 들어가야지. 아, 안녕하세요. 진아입니다. 최진아요. 찡긋! 응, 다들 안녕. 너희가 욕한 거 다 괜찮아. 근데 뭐가 괜찮겠어? 아, 내가 너희한테 이야기 안 했나? 못 믿겠지만 사실 나 세계 일 위 부자야. 그니까 내가 속 시원하게 사이다 날려줄 테니까 눈팅만 해줘. 당연히 나만 믿어야지. 큰, 미안. 제가 왜 선배한테 찍혀요? 진짜 어이가 없네요. 선배, 그렇게 혼나고 아직도 정신 안 차리셨네요. 저기 선배님아, 후배들 잡아서 고작 삥이나 뜯고 안 부끄러워? 아, 내가 말 안 했나? 나 세계 일 위 부자야. <laughs> 몰랐구나. 선배, 저 다 할 수 있어요. 선배 집 부술 수 있고 돈 다 뺏길 수 있고. 선배 학교 못 다니게 해드릴게요. 그 전에 애들 뺏은 돈 두 배로 돌려주시고요. 안 돌려주시면 돈 다 뺏길 수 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돈 두 배로 돌려주세요. 아, 돈 두 배로 돌려주시면 제가 소문 안 퍼뜨리고 학교에 다시 나오게 할- 해드릴게요. 그리고 사과하세요. 사과는 진심으로 하시고 사과하시면서 사과 꼭 주세요. 알겠죠? 그야 사과하니까 사과를 줘야죠. <laughs> 당연히 말이죠. <laughs> 그럼 방구겠어요? 선배가 괴롭혔던 후배들한테 지금 당장 전화해서 만나자고 하고 사과하면서 사과 주고 돈 두 배로 <laughs> 안 하면 뭐 학폭 열고 선배 부모님한테 일르고 <laughs> 이건 선배가 정하는 거예요. <laughs>
뭐? 행님? <laughs>
선배 하는 거 봐서요. 얘들아, 이제 좀 속이 시원해? <laughs> 그러게 착하게 좀 사시지. <laughs> 당분간은 존댓말 쓰세요. <laughs> 이젠 아니, 다시 이러면 안 돼요. 그럼 됐어요. 저 실시간 꺼요. <laughs> 다들 안녕. <laughs>